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골댁입니다. 어제 오후 저는 경주 남산, 그 중에서도 부처님 7분이 지키고 계신다는 칠불암을 다녀왔습니다. 신비로운 아기 점지에 힘이 있다는 곳. 먼저 남산 아래 주차를 하고 슬금슬금 산 아래로 들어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올라가기 전에 등산로 초입에서 아주 재미있는 장면을 마주하게 되죠. 지게입니다. 지게. 요즘 보기 힘든 지게이죠. 처음에는 아니 시골집 다 부서져가는 시골집을 가야 볼 수 있는 것인데 이게 왜 여기에 있을까 했는데, 절에서 필요한 물건을 이곳을 방문하시는 분들이나 스님들이 지게에 얹고 산길을 따라서 올렸다 내렸다 하신다는 거예요. 사람 손이 아주 귀한 산중 생활이라 이렇게 지혜롭게 아이디어를 내셨다는 것이죠. 절에서 필요한 여러 물건들을 스님들만의 손으로 힘으로 모두 올릴 수가 없으니 이렇게 칠불암을 방문하시는 분들의 힘을 보탠 것이지요. 정말 지혜롭죠. 지게 옆을 지나 위쪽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본격적인 칠불암 코스가 시작되죠. 가을 나뭇잎들이 한창 떨어지는 시기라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정말 좋습니다. 이 산길, 칠불암 가는 코스는 그리 난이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그죠? 쉬엄쉬엄 1시간가량 올라가시다 보면 먼저 칠불암에 닿기 전에 딱 숨을 돌리세요 하는 듯한 공간이 나옵니다. 바로 칠불암 대안당이죠. 아담하고 정갈한 이곳을 한번 돌아보시면 깔끔하게 정돈돼 있어서 잠깐 앉아서 땀도 좀 식히고 숨도 좀 돌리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좋은 것은 약수터입니다. 맑고 시원한 물이 졸졸졸 흘러나오는데 등산의 피로가 그냥 싹 녹아내립니다. 이 대안당은 오픈해 놓은 곳입니다. 어느 분이라도 쉬어가세요 하는 곳이죠. 방문을 조심스레 열어보면 아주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옆에 있는 방문을 또다시 열어보니 칠불암 위쪽에 자리한 신선왕 마애보살 반가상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몇 걸음 더 올라가면 만나게 되시겠지만 칠불암 삼존불을 보다 보면 왜 이 부처님들 얼굴이 이렇게 포근한가 하는 그런 순간이 있죠. 옛 사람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이야기에 따르면 여기 칠불암이 아기를 점지해준다라는 전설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정식 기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부부들이 이곳에 와서 정성껏 기도드리고 나면 소원이 이루어졌다, 태몽을 꿨다, 아기를 얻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다고 하죠. 다시 힘을 내서 몇 걸음 올라가시면 남산 칠불암의 중심부가 짠 하고 나타납니다. 이곳을 만들기 위해서 옛 신라인들은 정말 대단한 일을 해낸 것이죠. 가파른 비탈길을 그대로 쓸 수 없으니까 동쪽과 북쪽으로 높이 4m가 되는 돌 축대를 쌓았습니다. 그렇게 평편하게 불단의 기초를 먼저 만든 것이죠. 그 위에 사방을 지키는 사방불을 모셨고 불단의 뒤쪽 병풍처럼 둘러선 바위에는 1.74m의 간격을 두고 삼존불을 새겨두었습니다. 병풍바위 삼존불, 가운데에는 여래좌상, 즉 본존불이 앉아 계십니다. 연꽃 위에 사뿐히 앉았는데 얼굴에 미소가 얼마나 고운지. 천년의 시간이 흘렀음에도 그 자비로운 표정이 살아있습니다. 풍만한 얼굴, 당당한 체구. 이것이 신라 최고의 조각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게 되면 왼쪽 어깨에만 걸친 옷자락이 몸의 굴곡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나부끼고 있죠. 조각을 했다고 믿기 힘들 정도로 유려하고 섬세한 선입니다. 손의 모양도 의미가 있다고 하죠. 오른손은 무릎 위로, 손끝은 땅을 향하고 있고 왼손은 배 위에 살짝 얹혀져 있습니다. 부처님의 진실을 땅이 증명하리라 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네요. 본존불 좌우에는 협시보살 입상이 서 있습니다. 두 분의 크기가 같죠. 전체적인 구성이 한눈에 균형이라는 걸 느끼게 해줍니다. 옷은 온몸을 부드럽게 감싸고 있는데 이게 신라 특유의 조각 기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얇은 천이 바람에 살짝 나부끼는 그 느낌, 자연스러움이 그대로 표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보다 더 유명한 사방불, 네 방향을 지키는 부처님입니다. 불단 위에는 사방불이 이렇게 앉아 계십니다. 연꽃 위에 사뿐히 앉아 계신 모습인데 네 방향마다 손 모양이 다르게 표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당시 신라인들이 방향의 의미, 지역의 기운, 사람들의 염원을 얼마나 깊이 생각했는지 느껴지죠. 원래는 사방불이 들어앉을 공간을 따로 만들고 그 안에 모셨던 것으로 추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왜냐? 지금도 이 주변에서 기와 조각이 종종 발견된다고 하거든요. 즉, 옛날에는 작은 석굴 사원처럼 꾸며져 있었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지요. 마치 석굴암의 작은 형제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시대적 배경은 통일신라 8세기. 조각기법과 양식, 기와 조각들을 종합해보게 되면 이 칠불암 마애불상군은 통일신라 8세기 작품으로 여겨집니다. 당시의 기술과 감각이 절정에 달했던 그런 시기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봐도 얼굴과 이 몸선, 균형미가 지금 시대의 조형미보다도 더 세련돼 보인다는 것입니다. 칠불암 위로 조금만 걸어가면 속세를 내려다보는 듯한 신선한 마애보살 반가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저는 오르지 못했습니다. 대신 이곳에서 아래의 도시를 한번 내려다보는 것으로 만족했습니다. 이 남산의 칠불암은 크지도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허나 천년 전 사람들의 마음, 손길, 믿음이 아직도 그대로 살아있는 공간입니다. 경주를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한 번쯤 시간 내어 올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부처님 일곱 분의 미소가 그 산행을 모두 보상해 드릴 것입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시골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